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살펴볼 자료는요. 어, 명무인 목사님의 산상설교 시리즈 제이십 편입니다.
네, 제목이 문전약시를 앞둔 문전성시에서의 문전박대예요.
제목부터가 좀 강렬하죠?
네, 그렇죠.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다루는데 어쩌면 많은 분들이 잘 알면서도 마음 한편으로는 좀 불편하게 느끼실 수도 있는 그런 구절인 것 같아요.
맞아요. 단순히 그냥 입으로만 주여 주여 이렇게 부르는 신앙하고 정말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신앙, 그 차이가 도대체 뭘까?
네, 그 본질적인 차이를 오늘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이 설교가 던지는 질문이 사실 우리 신앙의 근간을 흔들 수도 있어요. 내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하는 종교활동, 또 이 뜨거운 마음이 정말 천국으로 가는 보증수표가 될까?
음, 아니면 그보다 더 깊은 차원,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을 실제로 살아내는 것, 그게 핵심일까 하는 질문이죠.
그렇죠. 특히 설교에서는 그 신앙주의의 위험성을 아주 강하게 경고하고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믿는다고는 하는데 정작 뭘 믿는지, 그 믿음의 내용이나 본질은 좀 희미해지고 그냥 겉으로 보이는 어떤 종교적인 열심이나 형식에만 치중하는 경향, 이걸 신앙주의라고 지적하면서 그 위험성을 이야기합니다.
흥미로운 건 설교 초반에 이런 신앙주의를 경계해야 한다면서 역사를 좀 거슬러 올라가더라고요.
네, 맞아요. 종교개혁의 샛별들 이야기로 시작하죠.
네, 존 위클리프, 또 얀 후스, 그리고 마르틴 루터 이런 인물들을 언급해요.
네, 성경을 자국어로 번역해서 보급하려 했고 또 교회의 부패, 특히 면죄부 판매 같은 것들을 강하게 비판하고 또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통해서 종교개혁의 불을 지폈던 인물들이잖아요. 그렇죠. 교회의 본질, 그러니까 성경적인 진리로 돌아가자고 외쳤던 분들이죠.
네, 그래서 그 결과로 이제 개혁교회, 또 장로교회 같은 소위 제대로 된 모습의 교회가 세워졌다는 역사적 배경을 먼저 설명합니다.
그런데 설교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그 이후에 수많은 다른 교파들이 생겨나면서 마치 이 개혁교회와 같은 뿌리인 것처럼 보이는 일종의 착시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고 지적해요.
아, 그 부분이 중요하군요.
네, 겉모습은 비슷해 보일지 몰라도 그 본질이나 내용은 전혀 다를 수 있다. 이런 경고인 거죠.
바로 그 지점에서 예수님의 그 유명하면서도 어쩌면 충격적인 말씀이 등장하는 거군요.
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오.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게 바로 그 신앙주의 구원론, 그러니까 입술로만 믿는다고 하는 그런 값싼 구원론을 정면으로 겨냥하는 말씀이라는 해석인 거죠.
맞습니다.
우리가 이 신칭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걸 너무 쉽게 생각해서 뭘 믿는지 그 내용은 잘 모르면서 그냥 주여 주여 외치고 뭐 기도 많이 하고 봉사 열심히 하고 이런 종교적 행위에만 몰두하는 것을 신앙주의라고 비판하는 거예요.
아, 듣고 보니 정말 날카로운 지적이네요. 그러면서 설교에서 재미있는 사자성어를 사용하는데요. 문정약시, 문전성시, 문전박대.
네. 문전약시는 잔칫집 안이 시장처럼 북적인다는 거고 문전성시는 그 잔칫집 문 앞까지 사람들이 막 몰려들어서 시장을 이룬다는 뜻이죠.
네, 그렇죠. 그렇게 잔치인 줄 알고 문 앞까지 잔뜩 기대하고 왔는데
마지막은 문전박대. 문 앞에서 그냥 가차없이 거절당하고 쫓겨나는 거죠.
와, 정말 상상만 해도 끔찍한데요. 네, 그 마지막 심판의 날의 장면을 이렇게 생생하게 묘사하는 거예요. 자기는 당연히 천국 잔치에 참여할 줄 알았는데 문 앞에서 넌 아니야 하고 거절당하는 상황. 이건 뭐 나는 당연히 구원받았지라고 철석같이 믿었던 사람들에게는 정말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순간일 겁니다.
그렇죠. 이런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의 특징으로 설교에서는 위선과 외식, 그러니까 겉과 속이 다른 모습을 지적하기도 하고요.
네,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지적했던 율법을 자랑하지만 정작 행함은 없는 그런 유대 지도자들의 모습과도 연결시키고 있어요.
그런데 그냥 쫓겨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항변을 하잖아요.
네, 그 부분이 또 중요하죠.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렇게요.
자기들이 행했던 놀라운 업적들, 심지어 기적적인 일들까지 막 내세우면서 항변하는 거죠.
선지자 노릇, 귀신 쫓아냄, 많은 권능 이 정도면 뭐 누가 봐도 하나님이 함께하신 증거라고 생각할 만하잖아요.
네, 정말 그렇죠. 저라도 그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정말 차갑고 단호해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와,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리고 불법을 행하는 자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여기서 이제 설교의 핵심적인 분석이 등장합니다. 그들이 행했던 그 모든 놀라운 일들이 사실은 주의 이름으로 한 것 같아 보이지만 실상은 자기 이름으로, 자기 영광을 위해 한 불법이었다는 거예요.
아, 불법이었다.
네, 심지어는 이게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경고하는 것처럼 사탄의 역사일 수도 있다는 가능성까지도 조심스럽게 제기합니다.
사탄의 역사요? 그 기적들이.
네, 거짓 기적이나 표적, 속임수로 사람들을 미혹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설교는 어떤 기적을 체험했다거나 신비한 능력이 나타나는 것 자체를 구원의 보증수표처럼 여기는 것을 극도로 경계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아, 그렇군요. 굉장히 중요한 지적이네요.
네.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말을 인용하기도 해요. 원숭이가 사람 흉내를 낸다고 해서 사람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겉모습이 비슷하다고 해서 그 본질까지 같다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비유적인 경고죠.
그럼 진짜 천국잔치에 들어갈 자격, 그 조건은 뭘까요? 아까 예복 이야기가 나왔었죠? 혼인잔치 비유를 통해서 설명한다고 하셨는데
네, 맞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나오는 혼인잔치 비유를 보면 잔치에 참여하려면 반드시 임금이 마련해준 예복을 입어야 하거든요.
그럼 그 예복이 상징하는 게 뭘까요?
일차적으로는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의, 즉 이신칭의를 상징합니다. 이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가 노력해서 얻는 게 아니라 거저받는 선물이잖아요.
네, 그렇죠. 믿음으로 받는 구원.
그런데 설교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아주 결정적인 한 걸음을 더 나아갑니다. 이 예복이라는 것이 요한계시록 십구 장의 말씀을 근거로 볼 때 그냥 믿기만 하면 자동으로 주어지는 그런 게 아니라 성도들의 옳은 행실과 분리될 수 없다는 거예요.
아, 옳은 행실이요?
그럼 결국 다시 행위 구원 쪽으로 가는 건가요? 착하게 살아야 된다.
그게 이제 오해하기 쉬운 지점인데요. 설교에서 강조하는 옳은 행실, 헬라어로 δικαιώματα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도덕적인 선행이나 율법 준수, 그런 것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고 설명해요.
아, 단순한 착한 일이 아니다? 네. 이것은 마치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딱 붙어있는 가지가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께 우리가 진정으로 연합되어서 그분의 몸된 교회를 다른 지체들과 함께 이루어가는 삶, 그 자체가 바로 옳은 행실이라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믿음과 삶, 그리고 교회가 분리되는 게 아니라 하나로 연결되는 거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의 구체적인 모습이라는 해석이에요.
와, 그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결국 불법을 행하는 자와 완전히 대립되는 개념이네요?
그렇죠. 성령을 따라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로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약속하신 것과도 이게 다 연결되는 거군요. 구원이 결국 교회론과 직결되는 문제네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설교는 마지막에 이런 질문을 던져요. 왜 그 문전박대 당한 자들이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많은 권능도 행하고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교회를 이루지 아니하였나이까? 라고는 항변하지 못했을까?
아하, 정말 그러네요. 왜 교회 이야기는 뺐을까요?
그 이유는 그들이 애초에 교회가 무엇인지 몰랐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교회가 단순히 사람들이 모인 어떤 조직이나 기관이 아니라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그 신비로운 본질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는 거죠.
아, 자기들의 열심, 자기들의 능력으로 뭔가를 이루려고는 했지만 진정한 의미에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에 무지했고 관심도 없었을 수 있다는 거네요.
네, 바로 그 지점을 아주 날카롭게 짚어가는 통찰입니다.
오늘 명무인 목사님의 설교 해설을 들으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되네요. 단순히 주여, 주여 입술로 부르거나 어, 어떤 종교적인 행위를 많이 쌓는 것만으로는 천국 문턱을 넘을 수 없다는 것.
네, 핵심은 결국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 그리고 그것은 다름 아닌 이신 칭의의 믿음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이루어가는 구체적인 삶으로 반드시 나타나야 한다는 것. 이게 오늘 설교의 강력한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은 분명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지만 그 선물을 참으로 받았다면 그것은 반드시 삶의 열매로 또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그 모습으로 드러나야 함을 오늘 다시 한번 깊이 새기게 됩니다.
어쩌면 이 설교는 우리 모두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 같아요. 나의 신앙은 혹시 겉모습뿐인 주여 주여에 머물러 있진 않은가?
네, 아니면 정말 아버지의 뜻을 행하면서 그리스도의 몸을 다른 지체들과 함께 세워가는 그런 살아있는 믿음인가? 한번 진지하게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깊은 나눔 감사했습니다. 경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